반갑습니다. 제가 한 육 년 전에 공지에다가 시낭송 반을 해가지고 문화원에서 제일 먼저 시낭송을 가르쳤는데 그분들이 지금은 저보다 시를 더 잘하면서 이렇게 훌륭한 어, 공연을 하게 됐습니다. 특히 우리 최 원장님께서는 시낭송을 꼭 배우셔야 되겠어요. 그래서 목소리도 좋으시고 아주 발음도 정확하셔서 시낭송을 꼭 배워서 시낭송가로 제가 좀 발탁하고 싶습니다. 어, 반갑습니다. 가을은 누구나 다 시인이 되죠. 그래서 그런데 가을은 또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. 한 번쯤 내가 이렇게 살아도 되는가. 그런 의미에서 오늘 제가 함석헌 선생님의 시 한 편을 여러분에게 낭송해 올리면서 이 축하 무대를 열어드리겠습니다. 그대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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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사람을 가졌는가? 함석헌. 만리길 나서는 날 처자를 내맡기며 마음 놓고 갈 만한 사람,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? 온 세상 다 나를 버려 마음이 외로울 때에도 저 마음이야 하고 믿어지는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? 탔던 배 꺼지는 순간 구명대 서로 사양하며 너만은 제발 살아다오 일러줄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? 불의의 사형장에서 다 죽어도 저의 세상 뜻을 위해 저만은 살려두고라 일러줄 그 사람을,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? 잊지 못할 이 세상 놓고 떠나려 할 때 저 하나 있으니 하며 빙긋이 웃고 눈을 감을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?
온 세상의 찬송보다도 아니 하며 가만히 머리 흔들 그 한 얼굴 생각에 알뜰한 유혹을 물리치게 되는 그 사람을, 그 사람을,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?